네, 이번 시간 블라인드 테스트 진행해 볼 건데요.
음. 네. 네. 네, 네.
일단 사주 바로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천구백팔십육 년
네.
오월 팔 일
네.
남성분입니다.
자, 이분을 보니까 음, 작년 수정까지는 되게 많이 힘들었다 이래요.
음,
어, 작년 수정까지는 많이 힘들었고 내가 날개를 갖다가 움츠리고 있는 형국이구나. 어. 그런데 자, 올해 임인년 수전에는 자, 내 움츠렸던 날개를 갖다가 피고 새롭게 어, 시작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그래서 뭔가 새로운 일을 갖다가 도모하는 형국이고 내가 이제 문서도 들어오는 형국이라서 음, 뭔가 영화를 찍, 영화를 찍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이분이 배우? 어, 어, 여, 영화, 영화 찍었다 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
맞습니다.
어. 그래서 새롭게 이제 문서가 뭐 배우들한테는 문서가 뭐 새롭게 뭐 드라마 촬영하고 영화 찍고 뭐 이, 이런 거잖아요. 어, 이분이 이제 뭐 영화를 찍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
맞습니다.
어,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 이제 뭐 영화를 찍어서 임인년에 새롭게 이제 뭐 이렇게 돋아나는 어 이제 사람들 앞에서 나서는 그런 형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
어,
근데 작년에는 이분이 아 진짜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조금 이렇게 입설도 많고 구설도 많고 어, 조금 많이 조금 속 시끄러운 형국이라서 이분이 조금 많이 이렇게 움츠려 있었다.
아, 그래요?
응. 많이 귀찮다, 막 어, 속상했다, 막 좀 이래요.
음,
근데 그거를 갖다가 조금 이렇게 떨치고 조금 일어나는 형국. 어, 임인년에는 새롭게 내가 일어나는 형국이시구나. 그래서 새롭게 발돋움하고 싶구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아직까지도 내 마음에 조금 이렇게 응어리는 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제 요 이분 남자분 같은 경우에 어, 조금 새롭게 시작을 하셔서 좋은 기운력을 갖다 이제 조금 펼쳐나가는 기운력이시니까 조금 이렇게 팍 차고 박차고 일어나셔서 조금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분의 성향상 조금 마음이 예려. 조금 어, 약해.
음,
음. 마음이 약하다 보니까 남한테 모질고 독하게는 솔직히 조금 잘 못하는 형국이에요. 어, 조금 남한테 모질고도 독하게 하고 조금 강할 때는 조금 강하게 조금 이렇게 조금 뿌리치고 조금 하셔야 되는데 조금 그렇지 못하다 보니 어, 조금 마음의 상처가 깊구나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마음을 조금 강하게 먹어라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내 중심을 갖다가 이제 우리 음, 병인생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내년에 이제 임인년에 어, 해운에 이제 나를 갖다가 해하는 기운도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내가 중심을 갖다가 조금 잘 잡고 나를 갖다가 조금 보호하고 조금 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야지 우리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나를 보호해야지 내가 조금 방어도 하고 작년 수전에 마음에 상처 입은 거 조금 나를 조금 보호해야지 조금 지키고 갈 수 있지 않겠나 싶은 마음도 있거든요. 근데 이분 누구예요?
네. 선생님, 이분이 누구시냐면 그 배우 김선호 씨의 사주였습니다.
네. 응. 아, 김선호 씨?
네,
그래, 작년에 힘들었잖아. 응, 응.
맞습니다.
아유. 그래, 너무, 이분이 너무 착해. 여려서 그래. 어, 좀 여려. 아유. 근데 좋은 소식 있겠다 그래요, 이분이. 영화, 영화 찍지 않아요?
아, 그래요? 네, 영화 찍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 영화 뭐 이렇게 나온다 그러거든. 응. 근데 조금 활동을 조금 많이 하셔서 조금 이렇게 조금 넓혀졌으면 좋겠어.
음,
조금 드라마도 찍고 조금 하셔서 조금 새로운 기운력을 조금 내뿜으시고, 어, 하셨으면 좋겠어. 어. 그러니까 작년에 그 드라마 찍고 한 거 저 재밌게 잘 봤거든요. 어, 그러니까 좋은 기운력으로 자기 자신을 조금 잘 보호하셔서, 어, 조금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시고, 어, 솔직히 내년에 좀 좋은 기운력이 많이 들어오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널리 널리 어, 우리 김선호 씨가 좋은 모습을 조금 알려주셨으면 좋겠고, 또다시 어, 우뚝 서는 모습 음, 많은 팬들에게 조금 보여주셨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어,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